진짜 투 스트라이크 원볼. 네, 4구 투 스트라이크 투볼. 자, 우리 용산 피처 약간 흔들린 것 같습니다. 제 5구. 아, 높은 볼에 쏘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직 몸이 덜 풀린 것 같습니다. 우리 빠따 연습을 조금만 더 했으면 될 뻔 했는데. 임정은! 임정은! 아, 3번 타자 임정은 초구 볼입니다. 자, 2구, 2구. 아, 아깝습니다. 아, 발에 안 맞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파울입니다. 1회 말 사상 공격 원아웃에 2번, 3번 타자 임정은 원 스트라이크 원볼. 제 3구. 오, 위험할 뻔했습니다. 예, 그다음 전성민 나이스, 나이스 1점. 네, 1점. 1대1, 1대1 되겠습니다. 원아웃에 전성민 데드볼로 나가서 홈까지 밟았습니다. 이거 왠지 얼마 전에 상주시하고 했을 때하고 비슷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3타수 기대하고 있습니다. 임정은 제 4구. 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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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나이스. 2루, 2루. 3루, 3루 여기 달리고 있습니다. 나이스 3타. 우! 전성민! 네, 임정은 선수. 자, 깔끔한 3루타. 넘어갈 뻔했습니다. 한 1m만 더 갔으면 홈런이었습니다. 아, 너무 아까운 타격이었습니다. 이 볼을 봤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잘 따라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자, 4번 타자 박찬욱. 자, 우리 상주전 때 멋진 2루타 두 번 날렸습니다. 자, 타격감이 살짝 물어는 우리 박찬욱 선수 4번 타자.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상 1회 초 말공격 1대1. 자, 3번 타자 임정은 3루에 가 있습니다. 자, 살짝만 건네도 역전. 아마 1회 초에 아마 4점까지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1구. 나이스. 아, 아, 파울. 아이고. 용산 캐쳐 볼 잡으러 따라왔지만 아쉽게 우리 관중석 지붕 맞고 뚝 떨어졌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 <laughs> 자, 어머님들. 자, 어머님들 보이죠? 박찬호! 아, 조금 템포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4번 타자 박찬욱 선수 지금 큰 거 한건 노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파이브를 안 치고 딱 기다렸다가 원하는 구종이 딱 들어오면 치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루타는 충분히 갈 것 같습니다. 아, 볼. 현재 스코어 2 스트라이크 1볼. 제 4구 파울입니다. 오늘 막 큰 거 하나 칠 것 같습니다. 박찬욱 선수. 이렇게 잡고 방향을 따라가도 괜찮은 것 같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괜찮으면은 오케이, 오케이. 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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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네, 와, 75m, 75m. Nice, 깨끗 2루타. 아, 역시 박찬욱 선수 상중선 때와 같이 타격 물러났습니다. 쳤다 그러면 2루타, 2루타.
아니 근데 많이 왔다.
아, 오늘 막 박찬욱 선수 멋집니다. 얼굴 한번 쫙 당겨주겠습니다. 2타, 오늘도 1타점.
한번 외쳐주세요.
자, 우리 5번 타자, 씩씩한 임병채! 임병채! 아, 이거 뭐, 몸이 막 마음대로 막 움직이고 있습니다. 막. 이 화면이 안 보이더라도 우리 아버님들, 어머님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5번 타자, 초구. 우리 임병채 선수 초구 노려 봤지만, 파울을 버렸습니다. 아, 좀 아까운 것 같습니다.
계속 하고 있는데. 반디 봐, 반디. 눈 크게 뜨고.
자, 1회 말공격, 사상 말공격, 원아웃에 주자 2루, 5번 타자 임병채, 초구 파울볼이었습니다.
2구. 아, 2구 또 노려봤지만은 파울볼이었습니다. 아, 우리 5번 타자 임병채 선수도 한번 한건 할 것 없습니다. 선하게 홈런 한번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뭐 주혁이 어머니 뒤로 좀 가시면, 임정훈 아버님께서 뒤로 좀 가시면 좋겠다고 화면이 자꾸 가립니다.
경기장에 들어가겠다.
얘기 나왔습니다.
경기장에 들어가겠다.
제 3구. 아, 높았습니다.
봐봐, 다른 아버지 같았으면 이거 딱 했으니까 정훈이 아버지 보세요. 아, 같이 보지 마라. <laughs> 알겠네, 보지 마라. 이제 한이가 뭐 나오라 안 나오지.
아, 우리 임집사님 몸에 맞았습니다. 카메라 살짝 만지는 사이에 임집사님. 자, 우리 이상민 선수 파스 주변에 딱 엮고 형아들 딱 다쳤으니까 한번 딱 갔습니다. 자, 5번, 6번 타자 이상열 1회 말 주자 1, 2루 원아웃에 6번 타자 이상열 나왔습니다. 자, 초구 한번 노려볼만 합니다. 높았습니다. 원볼 하이브는 안 쳐야 됩니다. 자, 2대 1. 1회 말 점수 한번 다 점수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피처 박찬호. 아, 초구 바로 용산구에서 초구 바로 때렸습니다. 자, 1회 초 2번 타자 용산구. 자, 우리 피처 박찬욱 투수 오늘도 열심히 잘 던져주기를 기원합니다. 자, 제 1구. 네, 스트라이크. 오늘 박찬욱 선수 오늘 긴장만 안 하면은 저희가 깔끔하게 이기고 내일 경기까지 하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직전에 안 하면.
자, 볼 카운트 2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잡아줬어. 요로 해요, 요로.
아, 견제 조금만 빨랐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이면 오케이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네, 투 스트라이크 노볼 제 4구. 아, 잘 맞습니다. 아! 야, 요 지금 1번, 2번 타자들. 자, 7학년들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 3명 빼놓고는 그 우리 용산구 선수들이 조금 약하지 싶습니다. 아직 뭐 1회 초 이제 시작인데 기분 좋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아웃에 2, 3루 3, 용산구 3번 타자. 자, 3번 타자 제1구. 네, 볼입니다. 2구 볼, 투볼입니다. 자, 우리 박찬호 선수 2, 3루 주자 나가 있지만은 긴장하지 않고 잘 던져주기를 바랍니다. 박찬호 화이팅! 네, 뜬볼, 뜬볼. 여기서는 안 보입니다. 여기서 아닙니다. 네, 여기서 아닙니다. 나이스 캐치, 손정호. 나이스 캐치. 자, 원아웃 되겠습니다. 자, 야간 경기이기 때문에 지금 라이트가 많이 밝습니다. 우리 선수들 아직 적응하기 위해서는 조금 1회는 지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용산 4번 타자 제 1구 파울입니다. 자, 1회 초 용산구 공격 원아웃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번 타자. 네, 나이스. 1점 주고 나이스. 3루 잡았습니다. 자, 투아웃. 하지만 1점은 자, 출수가 전 당했습니다. 나이스 손정호. 아, 5번 용산구 5번 타자까지 조금 큰 것 같습니다. 6학년 정도 돼 보입니다.
너 4번 타자 아닌가? 어, 얘 5번. 아, 얘 4번.
자, 용산구 5번 타자 제 2구 원 스트라이크 원볼. 제 3구 나이스. 세컨 쪽으로 살짝 빠져나갔습니다. 자, 1회 초 투아웃에 1, 2루 1점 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 말공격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6번 타자, 용산구 6번 타자. <laughs> 오늘 손정원 선수 몸을 날리고 있습니다. 자, 6번 타자 좀 작습니다. 제 1구 스트라이크. 아, 오늘 박창 피처 볼 좋습니다. 제 1구 스트라이크 1회 초 투아웃에 6번 타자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제 2구 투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아, 큰. 자, 용산구 1, 2루 나가 있지만 우리 피처 박창 선수 긴장하지 않고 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 3구.